자, 위에 있는 머리, 우리 가르마 만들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일반적으로 머리의 방향대로 흐르는 게 자연스러운 거죠. 어, 이렇게 넘기는 경우가 많아요. 시계 방향으로 머리가 이렇게 돌아나기 때문에 머리는 이렇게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두상의 흐름대로 이렇게 빗질했을 때 얘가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라인이 있어요. 이게 가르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인위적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이게 기본 모발의 흐름을 봤을 때는 가장 자연스러운 가르마인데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미 라인을 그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저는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얼굴의 윤곽선, 광대뼈와 관자놀이, 턱선을 보고 선이 여기에 갈지 혹은 여기에 갈지 여기에 갈지 이 선이 직선으로 떨어질지 diagonal로 떨어질지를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 전에 라인이 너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라인에 맞춰서 그냥 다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가르마를 타놓고, 아, 이 백 부분의 가르마를 어떻게 타야 되나? 아까 이야기했던 그 가르마 모류 방향대로 가마가 여기 있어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여기, 여기는 이렇게 심하게 돌아가거든요. 얘 흐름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 기본적인 parting, 이 뒤에까지 가르마가 이렇게 타지는 거예요. 그럼 머리는 위에 있는 머리 잘라야 되죠. 이 가르마대로 잡아서 얘를 연결만 시켜줄 거예요. 텐션 없이 굵은 빗살을 사용해서 모류의 방향대로 잡아서 연결, 잡아서 연결. 보이시죠? 가르마 잡아서 텐션 없이 연결. 자, 그 다음 그대로 갑니다. 연결. 자, 이때 body position 정확하게 측면에 씁니다. Ear point, ear back point 튀어나온 이 면이 나의 가슴과 평행한 위치에 서고, 텐션 없이 모발이 난 그 위치랑 지면이랑 평행하게 잡아서 얘 그냥 연결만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데 라인이 앞머리가, 근데 이 body position 중요해요. 이것도 정면과 측면 사십오 도의 각도에 body position을 위치시키고 얘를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그냥 얘 그냥 손으로 잡아 잘라도 되고 그냥 자를게요. 이 각도를 정확하게 유지하셔야 돼요. 정면과 측면의 사십오 도. 얘를 스퀘어로 잘랐어. 그럼 여기가 두상은 굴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길죠. 그럼 정면에서 봐도 여기가 굉장히 답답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럼 얘는 코너 정리하듯이 이렇게 해서 다 잘라줍니다. 이 면은 다 잘라줍니다. 얘가 이렇게 굴려지면 안 돼. 그냥 직선으로 잘라줍니다. Body position 정확하게 위치시키고 얘는 clipper over comb으로 자를게요. 올드 스쿨에서 이 라인을 따지 않습니다. 왜 안 따냐라고 물어보니까 어, 흑인들 빼고는 따지 않다. 왜? 머리가 자라면서 안테나를 만들기 때문에. 그 안테나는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머리가 일 주, 이 주 지나면서 삼 주 되면 머리가 삐져나오잖아요. 그게 굉장히 오히려 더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져요. 근데 그 부분을 계속 면도할 수 없고 매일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물론 그 부분을 계속 뽑는 사람도 봤긴 봤는데, 여기 있는 face line 쪽에 사이드 포인트에 있는 이 머리들은 라인을 만들어 줍니다.
피부가 약한 사람들 뭐 너무 힘을 줘서 누르면 얘가 선이 딱 생기잖아요. 그냥 가볍게만 대고 그냥 살짝만 잘라줘도 머리카락이 자르잖아요. 이게 힘으로 눌러서 자르는 건 아니잖아요. 자, 백은 짧은데 사이드는 길어요. 얘 ear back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까지 앞과 뒤를 나누는 섹션입니다. 여기 있는 머리는 아까 모류 방향대로 빗질해서 그냥 연결만 시켜서 자를게요. 어, 이렇게 가마가 돌아가니까 연결만 시켜서 그냥 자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ear back에서 수직 올라가는 선 앞쪽에 있는 머리들은 백과 사이드 사십오 도에 서서 뒤로 direct connection 시켜서 그냥 연결만 시킬게요. 가지고 와서 그대로 연결. 그러면 백은 연결되면서 사이드는 연결이 안 되게 되겠죠. 이제 위에 있는 길이를 설정할 건데, 길이를 설정하기 이전에 쉐입을 먼저 설정합니다. 골든 포인트에 있는 머리가 아까 백에서 잘랐기 때문에 얘 머리가 가이드가 돼서 자를 건데, 지금 센터 라인 좌우 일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섹션을 나눠서 얘 머리를 먼저 가이드를 설정할 거예요. 근데 처음에 잘랐던 골든 포인트에 잘랐던 머리 있죠. 얘 가이드로 자르려고 하다 보니 너무 짧아. 어떻게? top 부분에 있는 머리까지 백으로 가지고 와서 얘를 다시 한번 텐션 없이 잡아서 연결시키면 되겠죠. 보이죠? 얘 연결만 시킬게요. 그럼 얘가 가이드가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여기 가이드 있죠? 여기 가이드에서 트라이앵글 쉐입으로 가이드라인을 만들겠습니다. 왜 트라이앵글 쉐입으로 만드느냐? 위에 있는 머리 길이가 짧고 아래쪽이 길어야지 여기서 뒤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여기 길이가 길고 여기가 짧고 위에 있는 머리에 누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얘가 잘 안 넘어가요. 자, 사이드에 서서 그냥 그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direction 시켜서 그냥 한 번에 일단 연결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잘라 놓으면 앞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쉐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얘는 이렇게 넘겨서 스타일을 할 거기 때문에 잘라 놓고 나니 여기 있는 머리가 조금 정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Freehand 테크닉으로 쉐입을 다시 한번 더 보고 머리를 말려서 끝머리 테이퍼링을 할 겁니다. 끝머리가 가볍게 만들어서 전체 면에 자연스럽게 흡수될 수 있도록. 자, 머리를 말려서 모발 끝을 테이퍼링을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머리가 짧게 잘라놔가지고 넘기려고 하니까 얘가 자꾸 길어지고 처져서 얘를 잘라버리는데 잘라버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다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자르고 난 이후 머리를 말리고 난 이후에 모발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되면 이 상태에서 쉐입을 다시 한번 더 봅니다.
라인을 먼저 딸게요. 따는데 위에 있는 머리를 밀고 아래쪽에 있는 머리를 자를 거예요. 위에 있는 머리 절대 잘려지면 안 됩니다. 클리퍼 위아래로 움직이지 말고 옆으로만 움직여서 선을 최대한 가늘게 만들어 주세요. 자꾸 자르다 보면 계속 넓어져서 이게 진짜 살짝만 위아래로 움직이지 말고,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라인 잘라 놓고 굳이 레이저로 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처음에 라인을 그렇게 막 잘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자르고 나서 보면 얘를 그렇게 하얗게 보이진 않죠. 틴닝으로 블렌딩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조금 짙어 보이면, 블렌딩이 안 돼 보이면 이렇게 집어서 얘를 살짝씩 맞춰주는 거예요. 똑같이 맞출 수는 없고 짙고 옅은 그 중간 정도로 맞춰주면 돼요. 이 면이 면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굴곡이 있어요. 여기가 살짝 이렇게 둥글려져 있어요. 이 둥글려져 있는 걸 다시 정확하게 면으로 만들겠습니다. 얘가 굴려져 보이는 이 부분을 잘라서 면으로 만들어준다. 위에 있는 머리를 저는 위에는 스퀘어로 잘랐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머리가 가르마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길고 여기 있는 머리를 짧게 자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끝머리 위주로 테이퍼링을 하겠습니다. 자, 이 테이퍼링 테크닉은 스코름에서 하는 방법이에요. 잡아서 이 끝머리를 다 잘라줘야 돼. 이 끝머리 선이 무너져야지 전체 면으로 만들었을 때 끝머리가 노출되지 않고 면에 자연스럽게 흡수된다. 이 개념입니다. 근데 뿌리 쪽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얘가 면으로 만들었을 때 갈라져요. 여기 있는 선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머리는 클래식 스타일이라고 하든 뭐 어떤 스타일이든 간에 맨날 머리를 이렇게 올리고 다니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뭐 바르기도 싫을 때도 있고 아무것도 안 할 때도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할 거야? 머리 내리고 다닐 수도 있잖아. 그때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게 만들어줘야죠. 모발이 어떻게 흐르고 모질이 어떻고 두상이 어떻고 골격이 어떤 거에 대한 개념을 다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내렸을 때 앞머리를 보면 아, 이게 눈 찔려서 불편할 것 같아. 그럴 때는 얘 라인을 다시 정리해 줄게요. 깔끔하게 딱 떨어질 수 있게. 그러면 이 자체로도 스타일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아까 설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front side point에 여기 있는 머리가 자꾸 떨어지니까 얘 넘겼을 때 얘가 잘 안 올라가고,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를 이렇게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있는 머리를 잘라버리는 경우에 이거 자르면 안 돼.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처음에 잘라놨던 그 기본 형태에서 여기 있는 부분만 길이를 일 센티미터만 짧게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전체 스타일에 방해도 주지 않으면서 내렸을 때도 지저분하게 빠져 보이지 않고 올렸을 때도 만지기가 쉬워져요. 애매하지 않아서. 포마드 스타일에서 이렇게 넘겼을 때 보면, 넘겨서 보면 여기가 뭉쳐 보이잖아요. 여기 있는 부분이. 여기 있는 부분이 뭉쳐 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데도 블렌딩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트라이앵글 쉐입으로 머리를 자르면 당연히 뭉쳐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을 좀 발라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머리 말릴 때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는 머리가 크라운으로 향해서 뿌리 방향이 살아 있어야 돼. 그래서 얘가 위에 있는 머리가 떨어져도 얘가 딱 받쳐줘서 전체적으로 스퀘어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왁스를 이용해서 텍스처를 살려서 스타일링을 하겠습니다. 제품 바르고 나면 모양이 다시 삐져나온 머리들이 있으니까 그런 머리들은 살짝 정리해주고. 음. 어, 그렇지. 어.